잘 나오나요? 잘 안 나오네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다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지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사실 추운 게 싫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요즘은 추운 거를 너무 너무 못 견디겠어요. 그래서 항상 겹겹이 따뜻한 옷을 입지 않으면은 저는 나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렇게 난로, 저는 난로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그리고 내 방도 너무 추워요. 너무너무 추워. 밖에 보여드릴까요? 옛날에 되게 푸릇푸릇하던 창밖이 단풍이 다 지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흉한 거 아니라 이렇게 차가운 겨울이 되었답니다. 여러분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겨울방학이잖아요. 이제 날씨도 추워지겠다. 겨울이 됐겠다. 그리고 뭐다? 수능이 끝났죠. 제가 몇 주 전에 이제 수능 직전에 올렸던 영상을 되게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마인드 컨트롤 방법을 써가지고 실제로도 이번 수능 때 정말 떨지 않고 부담 갖지 않고 좋은 결과를 얻으셨다고 해주신 분들도 많았고 너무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뿌듯한 상태로 며칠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능 끝나고 이거 하면 혹은 이거 안 하면 후회한다 top 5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 그거 하지 말걸 혹은 아 그때 그거 할걸 하고 후회했던 내용으로 한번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Top 5! 5번! 5번 아니고 뭐야? 5순위! 5순위! 빠밤! 의욕 앞서서 빡센 알바하면 후회한다 입니다. 왠지 성인이 되는 관문의 느낌이잖아요. 아르바이트를 한다. 왜냐면 청소년 때는 못하니까. 근데 이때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의욕이 앞서가지고 그냥 재밌어 보여가지고 뭔가 일의 강도나 그런 빡셈을 고려하지 않고 하는 알바는 후회한다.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고등학교 때 그런 알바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힘들지 그리고 얼마나 이제 남의 돈 벌어먹는 게 힘든 일인지 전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무가내로 그래 알바 한 번 하는 거 이왕 하는 거 좀 빡센 데서 해봐야지 라고 하면서 패밀리 레스토랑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아웃땡 열심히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3주 만에 잘린 건지 그만둔 건지 뭐 모르겠는데 그 앞에서 자리 안내해주는 사람 있잖아요. 그걸 호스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호스트 역할을 맡아가지고 이제 무전을 끼고 안내하는 그런 역할이었어요. 이게 진짜 어려운 게 뭐냐면 무전기에서는 제가 해야 될 일을 계속 말씀을 해주세요. 그 별명으로 부르는데 둘리였거든요.
줄리야, 저희 5번 테이블 정리하고 이거 손님 뭐 7번으로 안내해.
이 얘기를 들으면서 그 앞에 있는 손님과 계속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아, 뭐 어서 오세요. 아, 네, 뭐 여기 자리 안내해드릴게요. 뭐 잠시만요 하고 근데 여기서 계속 틀리고. 그래서 이 동시에 이 멀티태스킹을 했어야 되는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막 그거까지는 뭐 그렇다 쳐. 알바 신발이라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 막 밑창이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푹신푹신한 신발을 다 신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전 그거 모르고 그냥 일반 신발 아무거나 신고 갔죠. 몇 시간씩을 진짜 왔다 갔다 하고 한 번도 못 앉고 되게 바쁘고, 그리고 거기 있는 식기들이 다 엄청 무겁잖아요. 막 그거
막 날르고 막 손님 응대하고 막 혼나고 막 치우고.
서러워요. 괜히 서러워요. 아무도 서럽게 안 했는데 그냥 혼자 막 이런 거 막. 여러분한테는 꼭 나를 과대평가하지 말아라. 남들이 안 하는 알바는 이유가 있다. 유경험자에게 조언을 구하고 알바를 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4번 빠밤. 아무 색이나 밝게 염색하면 후회한다 입니다. 그냥 진짜 수능 보자마자 미용실 가서 이제 밝게 염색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제 머리 색깔 보이시죠? 지금의 여러분들의 그 좋은 머릿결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저도 지금 많이 잘랐는데 내 얼굴색을 고려해서 나의 분위기와 내가 하고 싶은 색깔을 고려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여러 번 생각을 해가지고 신중하게 결정을 해라. 왜냐? 한정된 자원이다, 내 머리는. <laughs> 저는 지금 여름 뮤트거든요. 이제 해주시는 말씀이 너는 염색을 안 하는 게 제일 어울리는 머리 색깔이다. 그냥 네 원래 머리색이 너한테 제일 잘 어울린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난 밝은 머리가 좋은데 하면서 옛날 사진을 딱 봤더니 그때 제일 저한테 안 어울리는 그 밝은 주황색의 머리를 후회합니다. 그냥 하지 말걸. 저 이거 유지하려고도 맨날 가가지고 머릿결 상하면서 돈 버리면서 맨날 하는 것도 일이거든요. 그래서 신중히 염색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귀찮아서 지금 운전면허 안 따면 후회한다. 후회한다. 이제 20대 24살 초중반, 후반이라고 해주세요. 근데 20대 중반에 와서야 과거에 운전면허를 그때 따놓은 나 자신이 잘했다. 생각보다 운전면허를 따는 게 굉장히 귀찮은 일이 많이 수반됩니다. 교육을 들으러 학원에 갔다. 근데 학원이 또 집 근처에 있는 것도 아니야. 그렇게 막 모든 곳에 그 운전면허 학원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또 어딘가 멀리 필기시험을 보러 갔다가 그리고 또 실기도 봤다가 뭐 시간, 거리 왔다 갔다 하는 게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됩니다. 모든 게 다. 학교를 다니게 되거나 이제 이후에 어떤 뭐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 사실 지금만큼 이렇게 시간이 널널하고 뭔가 어딘가에 얽매여 있지 않아서 시간 뭐 부담 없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부담 없고 이럴 시기가 많지 않아요. 꼭 지금 할 거 없을 때 미리미리 운전면허를 따놓자. 면허 안 따면 후회한다. 두 번째!
대망의 두 번째예요. 아직 첫 번째가 남지만 일단 두 번째! 빠밤. 운동 지금 안 하면 후회한다. 너무 뻔한 말이잖아요. 사실 전 뻔한 말 장인이에요. 전 뻔한 말만 하는 사람이에요. 운동을 막 열심히 한 건 아니지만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쪘던 살을 대학 가기 전 그 3개월 동안 다 뺐습니다. 10kg 정도를 뺐는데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금기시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사람들과의 약속이에요. 밥을 먹던지 술을 먹던지 카페에 가서 빵을 먹던지. 근데 이제 대학교에 입학하면 사람 만나는 게 정말 주 일이고 정말 지겨울 만큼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되고 친해져야 되고 그때 가서 이제 운동을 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조금 비교적 널널한 시기에 뭐 식단 플러스 운동할 시간 확보 측면에서 지금 운동 안 하면 후회한다 라는 거 말하고 싶었습니다. 자, 대망의 첫 번째 1순위. 후회하면 지금 이거 안 하면 후회하는 1순위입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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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거 안 하면 후회한다. 이게 뭔 같은 소리냐고요? 자, 들어보세요. 제 인생의 모토가 되는, 에? 모토? 제가 딱 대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그 진짜 멋있어 보였던 선배가 저한테 해준 말이 있어요. 제가 막, 아, 선배 저 이거 할까요 말까요? 뭐 이렇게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지혜야, 후회는 단기적 후회가 있고 장기적 후회가 있어. 사람들이 후회한 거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면 단기적으로는 어떤 일을 해서 그 일이 실패했을 때의 후회를 느낀다고 해요. 장기적으로 보면 하지 않았던 일에 대해서 후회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뭔가 할까 말까 하는 일을 했을 때 실패를 하면 단기적으로 아, 이거 왜 했지? 이렇게 후회를 하지만 어떤 일을 할까 말까 했을 때 안 했을 때는 장기적으로 두고두고두고 아, 그 일 할 걸 해볼 걸 왜 안 했지? 라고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뭔가 할까 말까 하는 일이 있으면 무조건 해라 라고 말하고 싶어요. 후회를 걱정하지 말고 후회 없이 다 하자 이런 생각으로 저는 살아가고 있거든요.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전 이 생각을 계속해요. 아, 내가 이 일을 해서 후회하는 것보다 안 해서 후회하는 게 크겠다. 정말 뭔가 정말 안 해야 되는 이유가 있지 않고선 저는 다 하는 편이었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면서 느낀 게 뭐든지 다 좋은 결과로 가는 건 아니거든요. 확실히. 그랬을 때 실패도 하고 뭐 좋은 결과도 있고 뭐 좋지 않은 결과도 있고 하는데 부정적인 결과가 나왔어도 나중에 어떻게 작용할지는 모르는 거더라고요. 어떤 저의 깨달음이나 경험치가 올라가는 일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주저주저 하는 일이 있다면 용기를 갖고 무조건 하는 쪽으로, 무모할 수도 있지만 아, 그냥 해볼까? 하고 질러보는 건 어떤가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정도이고요. 아, 이거 했을 때 후회했다, 이거 안 하면 후회한다 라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같이 얘기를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여기는 제 instagram 아이디고요. 제 심심하신 분은 놀러오세요. 안녕!